수업에 들어가기 전 사진 한 장을 준비했는데요. 이게 무슨 사진인지는 다들 알죠? 네, 메주가 됩니다. 메주에 그러면 어떤 생물이 살까요? 좀 당황스러운 질문이기도 하죠. 메주에 생물이 살다니 하면서 이렇게 당황스러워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세히 보면 여기 하얗게 이렇게 곰팡이가 핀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누룩 곰팡이가 됩니다. 그리고 사진에는 보이지 않지만 메주를 묶은 볏짚에는 고초균과 같은 세균이 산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식물이나 동물 이외에도 균류, 원생생물, 세균 등 다양한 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무엇을 할지 짐작이 되나요? 네, 이번 시간에는 초등 과학 5학년 1학기 5단원 다양한 생물과 우리 생활 1차시 우리 주변의 다양한 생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주변엔 어떤 다양한 생물들이 있는지 과학교과서 96에서 97쪽에 나와 있는 그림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속에 어떤 생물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해캄이 있고요. 네, 짚신벌레도 있네요. 예, 크게 확대해서 잘 보이네요. 붕어도 있고요. 네, 검정말도 보입니다. 다음으로 물 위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잠자리가 있고요. 부들도 보이네요. 이번에는 하늘로 한번 가볼까요? 하늘을 날고 있는 까치가 보이네요. 이번에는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사진의 아래쪽. 네, 강아지 풀이 있네요. 토끼도 있고요. 토끼 옆으로 토끼풀도 보입니다. 이번에는 사진의 오른쪽 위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복숭아 나무가 보이고요. 복숭아 나무 아래쪽으로 곰팡이가 보이네요. 그리고 낙엽버섯, 표고버섯도 보이네요. 네, 이렇게 과학교과서 96에서 97쪽에 있는 생물들을 알아봤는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실험관찰 83에서 87쪽에 있는 생물 카드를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할게요. 동물, 식물, 동물이나 식물이 아닌 것, 이렇게 세 종류로 한번 먼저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생물 카드 동물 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예, 까치가 되겠고요. 까치. 예, 토끼입니다. 토끼. 예, 붕어. 예, 이렇게 동물 카드가 되겠고요. 다음으로 식물 카드입니다. 복숭아나무, 토끼풀, 강아지풀, 검정말이 됩니다. 지금 동물과 식물 이렇게 분류해 봤는데요. 이거 외에 동물이나 식물이 아닌 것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예, 낙엽버섯이 되고요. 표고버섯, 곰팡이, 짚신벌레, 해캄, 포도상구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대장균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얘기한 것들은 이제 동물이나 식물이 아닌 것들이 되겠죠. 지금까지 생물 카드를 동물, 식물, 동물이나 식물이 아닌 것 이렇게 세 종류로 분류를 했었는데 한번 이번에는 조금 더 세분화해서 동물이나 식물 이외의 생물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좀 세분화해서 동물, 식물, 균류, 원생생물, 세균으로 5종류로 한번 분류해 보도록 할게요. 예, 처음으로 동물입니다. 동물. 동물은 운동 능력이 있고 먹이를 섭취해서 영양분을 얻는다는 공통점들이 있죠. 그래서 아까 봤었던 까치, 토끼, 붕어, 동물이 되겠고요. 다음으로 식물입니다. 식물은 자신이 필요한 영양분을 광합성을 통해서 스스로 만들죠. 그리고 동물과 달리 이동할 수 없어서 홀씨나 씨를 이용해서 번식하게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생물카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복숭아나무, 토끼풀, 강아지풀, 검정말이 식물이 되겠죠. 다음으로 균류가 됩니다. 균류. 균류는 스스로 양분을 만들지 못하고 죽은 생물을 분해하거나 기생하는 생물이 됩니다. 버섯, 곰팡이, 효모 등이 있죠. 여기에 나온 것처럼 낙엽버섯, 표고버섯, 곰팡이가 균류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원생생물인데요. 원생생물은 균류, 식물, 동물에 해당하지 않는 생물들이 되겠죠. 그 중에서도 이제 조금 해당하지 않는 그런 생물들인데 해캄, 짚신벌레 이런 것들이 원생생물이 되고요. 그리고 세균이 있는데 세균, 여기 나온 것처럼 포도상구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대장균, 세균들은 아주 단세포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5종류로도 분류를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도록 할게요. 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변에 다양한 생물들이 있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곰팡이와 버섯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